2006년 10월 1일 대한민국 경상북도 포항에서 태어난 전유진은 그의 음악 경력에서 빛나는 성공으로 빠르게 대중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IQ 143의 전유진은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뛰어난 지능도 두각을 나타내며 성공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 전유진은 어려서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보였다. 포항동 해양학교를 졸업한 후 성베드로 대학교에 다녔다. 그녀의 재능을 일찍 발견하고 음악을 추구하도록 독려했던 포항동. 가족과 친구들의 인정은 그녀가 노래 경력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강력한 동기가 되었습니다. 전유진은 지난 2019년 미스트롯에 출연해 송가인에게 영감을 받은 바 있다. 트로트 음악에 대한 관심과 포항 해변에서 열린 전국가요제 무대에 눈에 띄게 등장한 것이 그녀의 음악 인생의 문을 열었다. 그녀의 놀라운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은 업계 관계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IQ 또는 지능지수는 개인의 인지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측정합니다. 전유진의 IQ는 143으로 전 세계 인구 상위 2% 중 매우 높은 수치이다. 이 IQ는 그녀가 복잡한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하고 새로운 정보를 흡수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전유진이 음악 활동에 성공하는 데 중요한 요소다. 높은 IQ는 전유진이 공부하는 것뿐만 아니라 복잡한 음악을 이해하고 연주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녀는 다양한 음악 장르에 빠르게 적응하며 퍼포먼스에서도 남다른 창의성을 보여준다. 이 능력은 그녀가 무대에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돕고 관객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전유진은 뛰어난 음악적 능력은 물론 뛰어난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매니지먼트 능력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그녀는 종종 팬들과 교류하고 사회활동에 참여합니다. 그녀의 성실한 소통과 책임감은 대중들에게 긍정적이고 확고한 이미지를 심어주는 데 큰 도움이 됐다. 전유진 역시 자선사업과 사회활동에 참여하며 꾸준히 활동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그녀는 교육 프로그램과 자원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지역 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젊은 세대에게 영감을 줍니다. 뛰어난 지능과 음악적 재능을 바탕으로 전유진은 꾸준한 성공의 길을 걷고 있다. 그녀는 끊임없이 도전하고 새로운 음악 장르를 탐구하며 팬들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의 지지와 강한 열정으로 전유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공할 것을 약속한다. 그녀는 지성과 재능의 완벽한 조합을 보여주는 빛나는 예이며 음악 경력과 개인 생활에서 상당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